자, 오늘 이제 이 말씀을 이제 먼저 이, 이해를 하고 먼저 이해를 먼저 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찾아야 되는데, 먼저 여러분들은 항상 어떤 큰 틀에서 이제 뭔가를 봐야 돼요. 그것은 이제 이 사건과 이런 내용들을 왜 말했는가라는 거죠. 이것은 큰 틀에서 보면은 지금 이스라엘 민족은 광야에서 생활하는 공동체예요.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향한 어떤 목적을, 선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 가지 성막을 지난번에 새벽에 또 말씀한 것처럼 성막을 만들거나 여러 제사장을 옆에 이렇게 또 인구를 조사하거나 그런 것들은 전부 다가 미래적인 거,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한 어떤 준비라고 하는 것이죠. 준비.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의 의의는 뭐냐는 거죠. 의, 그걸 찾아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함께하는 공동체가 의심을 할 경우 서로 싸우고 의심하고 할 때 서로가 분열된다는 거지. 그럴 때 이미 그 게임은 끝난 거지. 연합되고 단합되는데 바로 어, 자족 지멸한다는 거지. 스스로가 어, 스스로가 의심하고 서로 음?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고 할 때 하나가 안 된다. 그래서 빨리 이 문제에 대해서 쓸데없는 의심에서 흑암에 끼지 말고 함께 가라는 거죠. 그것이 의예요. 그것이 의, 뜻이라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 우리는 큰 틀에서 오늘 이 사건을 왜 의심의 법에서 이걸 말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의심한 사람들을 드러내기 위한 것보다는 쓸데없이 오해받는 여자, 쓸데없이 오해받는 아내가 불륜을 저지르는데 남편이 괜히 의처증 걸려가지고 어? 너 왜 이렇게 화장을 진하게 해? 너 어디 갔다 왔어? 이렇게 해서 뭔가가 이제 의심할 수 있는 것일 때는 얼마나 괴롭겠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여인을 보호하기 위한 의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실제로 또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또 불륜을 저질렀으면 또 그런 문제가 있으면은 뭔가 이제 흑암 역사니까 안 돼서 그것도 풀지만은 그렇지 않을 경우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둬요. 근데 오늘 여기 이 본문은 좀 어려운 본문이에요. 많은 여러 가지 좀 숙제거리가 된다는 거죠. 난제거리예요. 왜 그러냐면 왜 여자에 대해서만 의심을 하는 법을 만들었냐 이거지. 왜 남자가 바람피는 거 안 나왔냐 이거야. 그런 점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아니, 왜 남자에 대한 것이 여자가 있으면 남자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불륜을 저질렀을 때, 뭐 의심의 법이든 뭐 쑥물을 두 배나 열 배나 먹게 하든지, 아니면 여기다 가로 열고 남 여자가 그럴 경우에 가로 다 열고 남자도 이렇게 되는데 왜 여자만 얘기하는 거지? 이런 점에서 이것은 약간 모순이 있는 부분인데, 그러나 근데 그때 당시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남자는 권리가 있고 여자는 뭔가 이렇게, 이렇게 끌려다니는 그런 어떤 수동적인 피동적인 입장에서의 상태이기 때문에 이해는 되지만 어쨌든 이 숙제. 그리고 실제로 또 우리가 어떤 뭐 땅에 있는 거를 취해서 여기다가 이제 무슨 뭐 저주를 써서 두루마리를 빨아가지고 물속에 담아서 빨아서 이것을 먹으면 배가 붓고 넓적다리가 마른다, 바람 피면. 그게 지금 실제로 여러분 이 시대에 가, 그, 그 가능할까? 그리고 또 실제로 이렇게 했지만은 한번 정말 말씀을 그렇게 하시니까 하겠지만은 실제로 이렇게 해서 정말 바람 피는 여자가 이거 먹어가지고 넓적다리가 마르고 배가 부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 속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로 약간 샤머니즘적인 그런 부분 있잖아요, 그렇죠? 물을 먹었더니 뭐가 배가 불고 뭐 이상해지고 심리적인 것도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약간 난제라고 하는 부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성별의 차별, 그리고 실제로 약간 미신적인 부분들. 근데 성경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 말씀을 주신 의의는 무엇이냐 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큰 틀에서 보는 것은 뭐냐면 결국은 우리는 지나치게 함께 가는 사람끼리, 아는 사람끼리 지나치게 의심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요즘 보면은 의심을 안 할 수도 없어요. 의심의 세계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삼 절 보니까는 말세는 속고 속이는 시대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그래서 한번 여러분이 이 말씀을 확실하게 알아두기 위해서 어, 본문을 한번 다시 한번 몇 가지 집어가도록 해볼게요. 자, 두 가지 경우 십사 절, 십사 절 남편이 여기 오 장 십사 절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히지 아니하였으니, 두 가지 이유는 뭐냐면 실제로 바람을 폈어. 여자가 바람 폈어. 근데 심증은 있으나 물증은 없어. 이런 경우 있죠. 첫째, 심증은 있으나 물증은 없다. 그럴 경우 이거를 갖다가 이제 분명히 저 여자가 이상한데 또는 남자가 이상한데 한데 심증을 있고 근데 실제로 그런데 물증은 없다. 그럴 경우에 이거를 드러내기 위한 이런 부분이고, 근데 반대로 진짜 안 그랬어. 근데 쓸데없이 의심하는 경우도 있잖아. 그럼 억울하죠. 그리고 이제 그 당시 고대 사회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의심만으로도 여자가 추방될 수 있고 공동체에서 집에 쫓겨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여자는 얼마나 한을 품고 살겠어요, 그렇죠? 억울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그런 사람을 위해서도 이 법은, 의심의 법은 필요하다는 거지. 그래서 그걸 해소시켜 가야 되니까. 우리는 쓸데없이 의심할 경우가 많잖아, 그렇지? 그래가지고 어? 정말 실제로 안 그랬는데 불구하고 의심으로, 의처증으로, 의부증으로 의심해서 파탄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거지. 부부 사이에, 교회 사이에도 그렇고. 의심할, 쓸데없이 의심을 하는 거야. 개인이 의혹이 드는 거야. 그럴 경우에는 안 됩니다. 왜? 여러분, 회사 직원이 회사를 의심하면 회사 못 다니고, 회사 사장이 직원을 의심하면 중용하지 않아요. 왜? 저 놈은 분명히 사기칠 놈이고 언제가 이상한 놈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겠다라면은 몸을 사리게 된다는 거지. 여러분, 누군가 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여러분이 저를 의심을 해. 어떤 분은 그런 의심하더라고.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 목사님은 지금 경제가 어렵고 개척교회라서 이제 겸손한데 나중에 부흥이 되면 반드시 변할 거야. 이렇게 의심을 해요. 나는 그걸 많이 봐왔거든. 이렇게 하거든요. 그것도 의심입니다. 실제로 우리 교회에서도 그런 분이 있었대요. 목사님이 지금 겸손한 척하지만 나중에 교회가 크게 부흥되면 변할 거래, 타락할 거래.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그런 그 성도님은 그 교회에 헌신하지 않아요. 약간 거리를 두고 생각하는 거, 살 거예요. 신앙생활 할 거예요. 그렇죠? 얼마나 불행해, 그렇죠? 안 그러는데 또 그럴 수 있겠지만 진, 진작 집어넣고 그렇게 해서 하면 뭐합니까, 그렇죠? 그래 그게 신앙생활에 이게 의심이 오늘 이 사회는 쫙 깔렸다는 거지. 여러분, 의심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야 됩니다. 또 제가 성도들이 생각, 목사가 성도에 저 성도는 좀 이따가 한 일 년 있다가 나갈 거야. 그러면 절대로 뭡니까? 직분을 안 줘. 왜? 나갈 사람 뭐하러 직분 주고 좀 파탄 일으킵니까? 좀 있으면 나갈 거야. 장로 안 줘. 왜? 좀 있으면 나갈 것 같아. 낌새가 보니까는 약간 어? 나갈 사람 같아. 그러면 견제를 해요. 왜? 의심해서 좀 있으면 나갈 사람 같아. 나가가지고 풍파 일으키고 왜 중재가 나가게 되냐 이러면 안 되기 때문에 애초에 원천 봉쇄한다고. 그래서 이 의심이라고 하는 것은 병이에요. 상당히 어, 나쁠 수 있는 부정적 요소가 많이 깔려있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끼리는 가능하면 의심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 이 말도 제가 좀 조심해서 해야 되냐면 요즘은 의심하는 시대거든. 의심도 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꼭 의심하지 말라 하면 되고, 그러나 이제 조심, 조심해서 분별을 해야 한다는 거지. 자, 하여튼 오늘 본문만 보면 그렇습니다. 자, 여기 그래서 아까 내용들은 자세한 내용은 설명 안 할게요. 무슨 뭐 쓴 물을 갖다 소제물을 만들어 가지고 유향도 침하고 땅에서 흙을 취해 가지고 물에다 넣어서 뭐 쓴 저주를 쓴 물을 쓰게 하고 그 두루마리를 써서 그걸 갖다가 물에 담궈 가지고 빨아 가지고 주물럭 해 가지고 이제 이 물이 들, 글씨를 쓴 내용이 물에 들어간 거야. 그 여자가 마셔라. 이렇게 되는 내용들은 지금 아까 설명했어. 마셔서 진짜 그러면 넓적다리가 마르고 배가 부른다. 그런 사람들이 보고 저 여자가 배가 부르네. 어떻게 이, 어떻게 이상하다? 이렇게 그럴 수 있는 그런 어떤 소문거리 나게 한다는 거지. 근데 그렇지 않을 경우는 여자로부터 깨끗하다는 거지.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대한 요 내용에 대한 거는 요것이 결론이에요. 이십구 절 보세요. 이십구 절. 이는 의심의 법이니.
그의 아내, 아내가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힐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의 아내를 의심할 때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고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오늘 꼭 알아두세요. 성경에는 이런 법도 있었구나, 의심의 법도 있었구나라고 알아두시고, 그리고 여기 된 의의는 뭡니까? 공동체가 함께 갈 때 의심하고 가면 가나안 땅의 큰 일을 단합하지 못해서 깨지고 분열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셔야 한다. 그래서 가능하면 기본적인 원칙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자라는 것이 뜻입니다. 자, 그러나 저는 여러분에게 그래서 그러나 이제 옆에, 옆에다가 다시 보충 설명 첨부를 할게. 그래도 의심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너무 의심 안 해도 안 된다. 그러나 가까운 사람끼리는 지나치게 의심하지 말고 신뢰하되, 그러나 요즘 세상은 의심을 꼭 해야 하는 시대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의심에 대한 것이 있다는 것이죠. 자, 이제 예를 들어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가 성경에 보면은 사울왕이 다윗을 의심한 경우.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울왕이 이스라엘의 왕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전쟁에 나가는데 블레셋하고 싸우는데 골리앗이라는 거인이 나타나죠. 아무도 그를 못 이겨요. 그때 여러분 다윗이 어, 어떻게 아버지 심부름 받았다가 전쟁 때 가면서 골리앗을 만나죠. 그래서 골리앗을 깨뜨리죠, 그렇죠? 물매 던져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전쟁에 나가서 막 이기니까 이제 개선 장군으로 돌아오는데 여자들이 어, 나와서 앞에 노래를 하고 창하에 마중하면서 와, 우리 장군님 오셨다, 군인들 왔다 할 때 이렇게 말하잖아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그때 그런 소문을, 그런 얘기를 듣고 사울의 왕의 마음에 거기서 막 뭐가 일어나면 시기가 일어나잖아. 근데 여기 사실은 이렇게 생각해요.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왜 주목을 해? 다윗을 왜 주목했어? 너무 아름답고 멋있어서 주목했을까? 아니에요. 의심을 해서 주목했다는 거예요. 어, 그럼 앞으로 저놈이 내 왕권을 탈취할 놈인가? 하고 의심했다는 거야. 이게 의심의 병이 생긴 거야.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사울의 의심. 그래가지고 저놈 의심의 병이 도져가지고 없애야 되겠다. 의심. 내 왕권을 탈취할 거고 내 자리를 뺏어갈 거야. 라는 거야. 그것이 그래서 추격을 하죠. 그런데도 이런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다윗이 그래서 도망가요. 막 죽이려고 하니까는 요나단하고 마침 대화하면서 우리 서로 친한 친구인데 도망갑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냐면 놉 땅에 아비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의 그 어떤 성전의 도피성인가 그걸 거기서 거주를 해요.
그런데 그것을 누가 한 사람이 거기서 도엑이라는 사람이 사울의 측근이라 몰래 빠져나와가지고 사울에게 고발을 해요. 아니 왕이시오, 다윗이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 그, 그 성, 도피성 거기서 지금 글로 갔어요. 그랬더니 사울이, 그런 다윗은 도망가서 거기서 있다가 지나다가 먹고 좀 먹고 도망갔단 말이에요. 사울이 그 제사장들을 다 부릅니다. 그 인원이 팔십오 명이에요. 근데 불렀는데 너희들 왜 지금 다 다윗을 도왔냐? 왜 먹, 먹, 먹여주고 잡혀지냐? 거기서 의심을 해요. 그래가지고 다 죽여버립니다. 팔십오 명, 성경은 팔십오 명 제사장이 죽었다. 그럼 왜 그래 죽였을까요? 의심한 거죠. 왜? 다윗하고 모의해가지고 저놈들이 저를 도와줘서 반역을 일으킬까봐 그런 거라고 죽인 거예요. 이게 다윗의 사울이 의심의 병에 걸린 거예요. 이게 이런 문제가 생겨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떤 사람의 의심이, 의심 성경에 보면 뭐냐면 바로 이제 이 구약 성경의 왕의 사울 말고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의 문제. 여러분 사울은 사도행전에 나오죠. 구 장에 나오죠. 팔 장에 핍박하잖아요. 그렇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였잖아. 그런데 하나님이 구 장에 다메섹에서 하나님이 꺾으시죠. 어? 잡으러 가려다가 말에서 떨어지고 눈이 멀잖아. 그때 하나님이 이제 아나니아에게도 나타나셔요. 하면서 또 사울이 나타나고 아나니아에게 말하면은 아나니아 아니아라, 예 하나님 기도한 적에 왜 그러십니까 했더니 너 있지, 사울왕 있지, 그 사울, 사울왕이라 사울이라는 사람 있지, 핍박자, 네 있습니다. 그 사람을 너가 만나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를 도와주고 그를 풀어줘야 된다, 해소시킨다, 깨닫게 해준다. 아니 왜 그럽니까? 의심을 해요. 뭐냐면 그는 핍박자 아닙니까? 그는 우리를 잡아 죽이는 사람이에요. 그, 그거 나를 만나가지고 우리를 잡아가고 우리 아지트를 알아가지고 잡아가면 어떡합니까? 라고 의심한 내용입니다. 거기서 이제 의심해서 이게 의심이 생긴 거죠. 그래서 저는 안 된다. 그래도 또 주님 말씀하셔서 그걸 깨닫고 나서 풀어주잖아요. 그런데 그 문제가 뭐냐면 또, 또 이 예루살렘 사람들이 의심을 해요. 사울이 돌아왔다는 말을 듣고 예루살렘으로 방문하는데, 아니 그 사람이 왜 와? 우리 잡아가려고? 이거 정탐꾼 아니야? 자기를 온전히 북한에서 예를 들면 남한으로 또 넘어온 간첩이 나 자수하고 나 자유민주로 살겠습니다라고 했는데 국정을 조사하잖아요. 의심하잖아요. 이건 진짜 간첩인지 그것처럼 의심을 하는 거예요. 그때 누가 풀어주냐면요, 바나바가 가서, 바나바 아시죠? 초대교회 지도자인 사람이 가서 실제로 그거를 얘기를 해요. 이 사울은 그런 사람이 아니고 정말 회개한 사람이다. 그리고 그 사건이 이렇게 해서 하나님 꺾어서 이렇게 됐다. 안심하라. 했더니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 의심을 풀고 나서 화해가 됐을 때 성경의 사도행전 구 장에 보니까 뭐라 삼십 몇 절 마지막 절 보니까는 그, 그 교회가 초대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서 수가 더 많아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어, 우리가 의심을 하지 않을 때 주어지는 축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째로 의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분별하라는 거죠. 왜냐하면 어, 지나치게 의심하면 안 되겠지만 가까운 사람끼리 어떤 것은 사실일 수 있으니까. 근데 한편으로는 또 요즘은 너무 속이고 속이는 시대라 또 의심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이제 이게 여러분에게 지금 양면성을 말하는데 이게 조심해야 됩니다. 하도 수상한 세상이라. 자, 여러분 정말 이 세상은 너무 속이는 게 많잖아요. 몇 가지 보면은 요, 여러분 문자 메시지, 스미싱, 얼마나 많은 사람이 손해보고 당한 사람이 많아요. 실제로 있어요. 우리 교회도 있어요. 많은 사람이 또 사기당해서 돈 뺏긴 사람도 있고 에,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또 거짓 유튜브 방송, 이 방송 이런 것도 너무나 거짓 정보가 많아서 무조건 그 방송, 유튜브 방송 믿으면 안 됩니다. 거짓 정보 흘려가지고 속이는 사람, 거짓 뉴스 이거 잡아내야 돼요. 국가에서 지금 이제 거짓 뉴스에 대해서 이거를 거짓으로 퍼뜨리고 나 몰라라는 거, 그게 지금 누굽니까? 어, 국, 지금 법무부 장관 한동훈 씨에 대한 뭐 어디 어, 어디 무슨 뭐 술집 사건 이런 거 거짓으로 틸리스트가 뭐 자기 거기 술 먹었다고 이제 대통령하고 뭐 이런 거짓 판명돼 불구하고 여전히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 그리고 그냥 도망가 버려. 그리고 발뺌해. 아니면 아니라는 거야. 근데 이런 어떤, 그러니까 이 세상이 그런 것이 없어야 되는데 그걸 통해서 늘 서로 서로 갈등을 부추기는 세상, 여야 정쟁 이런 것들이 거짓으로 터뜨리고 아니면 아니고 하면서 이 세상에 이 서로가 불신을 주장하는, 그리고 원망과 그리고 분노를 만들어주는 이 뭐 나쁜 것들이 많이 들어서 이 나라가 어렵게 될 수 있어요. 이게 나중에 파멸이 갈 수 있어요. 서로가. 전세 사기, 여러분 부동산 전세 사기, 최근에 깡통 전세라든가 아니면 전세를 계속적으로 이제 더, 더 대출받아 또 사고 또 사가는 거, 몇천 개씩 사는 거, 지금 이제 몇 사람이 잡히고 또 자, 몇 사람이 자살했잖아요. 부동산 사람들이. 또 사기 결혼, 사기치고 결혼하고 있어요. 또 뭐가 있냐면 요즘 또 뭐가 최근에 뉴스에 뭐냐면 리딩방 사건, 리딩방 사기 사건. 리딩방이 뭔지 아시죠? 여성들은 잘 몰라요. 주식한 사람들은 아마 리딩방이 뭔지 알 거예요. 어, 계속 문자로 뭐가 냐면 주식, 주식 하시냐고 전화가 와. 그러면 왜 그 사람들이 그렇게 극성적으로 주식을 왜 하냐고, 그게 뭐가 든 돈다고 우리 공짜로 다 해주니까 왜 그렇게 할까? 거기에 사기가 있어. 지금 잡혔어 이 사람들이. 리딩방이 뭐냐면 주식 리딩방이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주식 시장을 알려줘가지고 어떤 주식을 매수하게 하고 매, 이제 그다음에 매도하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사기야.
사람들을 모집을 하는 거야. 그리고 어떤 목, 종목이 약간 좋은 거를 종목을 먼저 선정을 하고 이 사람들이 공모 여러 명이 같이 그래가지고 자기가 먼저 그 물건을 사요. 주식을 사요. 그리고 리딩방으로 방을 열어가지고 문자 메시지 알려가지고 그걸 들어오게 만들어. 그런 이제 거기에 바람잡이가 있어요. 어, 나는 이, 이 사람들이 의논 얘기한 걸 들어가지고 돈을 얼마큼 벌었다, 몇 프로 벌었다가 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종목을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저는 순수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도와주려고 이렇게 하는 거다. 너무 안타까워서 여러분 성공시켜준다. 이제 그렇게 감호짓을 해가지고 가입시켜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 오늘 이 매수가 이, 이 물건을 오늘 사, 팔아. 자기는 이미 그 물건을 사놨어. 천 원에 샀어. 그러면 사람들이 막 몇백 명이 들어와, 몇천 명이 들어와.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거를 사세요. 그러면 몇천 명이 사면은요, 이 주식은 사는 것에 따라 올라갑니다. 또 다른 그걸 보고 다른 사람이 주식하고 사람들이 또 그걸 갖다 매수를 한다. 그러면 천 원짜리가 천오백이 됩니다. 막 올라가죠. 사람들이 왜냐하면 이미 알고 되는 거야. 몇백 명을 알아서 이 사람 살 거라니까 다. 이 사람 말 듣고 다 같이 돈 주고 몇천 빡 차는 거야. 거기에 따라 몇백 명이 몇천 명이라도요, 천 원, 이천, 삼천 원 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엄청난 것들을 많이 사나, 이미 천 원짜리라도. 그리고 이 사람들이 막 샀을 때 고점이 올랐을 때 이들은 먼저 팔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나중에 팔고 그냥 수익을 차지하고 나머지 들어온 사람들은 이제 팔든지 말든지 내버려두고 늦게 판 사람 떨어지고 깡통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모집해서 먼저 매수하고 자기들이 먼저 사, 사놓고 그리고 먼저 팔고 그리고 빠져나가는 거야. 이런 것들이 해서 많은 사람이 당하는 거지. 이것이 리딩방 사건이라 가지고 경찰에서 잡혔어요. 지금도 그렇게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요즘 세상은 너무 사기꾼이 많아요. 또 신천지가 돌아와서 또 사기당한 해서 교회가 망가진 데도 있습니다. 세상이 하도 수상해. 그러니까 우리가 꼭 여러분 오늘 이 말씀처럼 의심하지 말고 하라는 것은 본질론적이고 친한 사람끼리 너무 지나치게 또 의심하는 것은 갈등과 조장과 갈라짐과 싸움이 될 수 있어요. 또 부모가 자식을 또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 의심하시는 것도 상당히 기분 나빠합니다. 너 밤늦게 뭐하고 돌아왔어? 왜 늦게 돌아왔어? 막 이런 거 있잖아, 그치? 뭐하고 돌아왔어? 막. 그래서 먼저 의심부터 할 때 거기서 분노와 나오게 되고 신뢰하지 못함에 대한 차별적인 거, 분노에 대한 것이 있을 때 갈등이 생기고 그런 것들이 싫어져서 그때 속에 갈등이 생깁니다. 그래서 얼른 그런 부분을 싫으면은 난 부모를 빨리 떠나고 싶어, 집 나가고 싶어, 딴 집에 살고 싶어, 어? 밖에 나가서 살림 차리고 싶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뭔가 자기도 모르게 우리는 의심의 눈초리로 던졌을 때 그 공동체는 갈등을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우리는 서로 신뢰하자.
그러나 또 어, 분별을 잘해서 속지 말자 하는 부분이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우리 함께 승리해서 이 험악한, 그리고 말세의 험악한 세상에 이 의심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는 거. 양치기 소년처럼 이렇게 또 속여가지고 오늘날 또 진짜 갔다가 또 속임받아가지고 다 멸망하지 않도록 지혜로움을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성경에서는 오늘 분명히 의심의 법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정말로 잘못하는 것다라면 분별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잘못 드러내야 되겠지만, 그러나 다수는 쓸데없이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의심 하나만은 가지고 공동체에서 쫓겨나거나 미움을 받거나 학대를 받거나 멀리할 수 있는 많은 수많은 희생당하는 여성들이 많이 있음을 알고, 성경에서 오늘 이 시간 이 문제를 가지고 확실하게 결정져서 의심하지 말라고 하는, 그래서 공동체가 함께 잘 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셔서 오늘 우리 공동체도 쓸데없이 의심하는 일이 없도록 서로 신뢰하면서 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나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의심합니다. 그 의심이 얼마나 병된 것인 것인지, 그것이고 그 의심이 바로 나로 하여금 깊이 공동체에 못 들어오게 하는 것인지, 또는 사람을 신뢰하지 못함으로 견제하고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의심해서 사람을 죽이고 쓸데없이 그를 공격해서 사울처럼 아버지 또 사람들을 쓸데없이 죽이는 일이 있지 않도록 이 의심의 병, 이 의심의 병을, 의처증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신뢰의 축복을 주시고 서로 믿고 정말 진실하고 솔직하게 하여 주시옵고, 그리고 또 의심 살만한 일도 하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아버지, 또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셔서 험악한 세상에 속이고 속이는 이 사기꾼들이 많은 시대에 속지 않도록 또 우리에게 지혜와 또 신중함도 허락하여 주세요. 오늘도 예물 드린 종들에게 큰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